네, 장대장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장대장TV 구독 뭐 열심히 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뭐 가끔 보시나요? 예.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열심히 보고 있어요. <laughs> 자, 어떤 고민이 있으실까요?
예, 저기 아파트 청약을 하려고 그러는데 형제들한테 어머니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 그 주택을 갖고 계셨어요.
네. 네.
그래서 상속을 하다 보니 분양, 그, 그 분할 주택을 갖고 있게 됐어요. 지분이 하나씩 있는.
지분.
예, 예, 예. 그랬을 때 내가 청약을 당첨이 돼서 어, 삼 개월 이내에 처, 뭐 처분을 하라고 돼 있어요, 법적으로는.
그, 그렇죠?
그 처분의 방법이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해서.
처분이, 처분이 어떤 <laughs> 방법이 있다는 게 무슨 말씀이죠?
처분의, 예를 들면 철거를 해도 되는지.
아니, 그러니까 처분이라는 게 본인 명의에 그게 주택이 없으면 되는 거죠?
아니, 근데 그 분할, 저기, 상속권을 받은 것도 삼 개월 내에 처분을 하라고 돼 있지 않나요?
네. 네. 어, 자, 청약이 당첨이 됐는데 봤더니 거기서 봤더니 어, 상속됐는데 지분으로 가지고 있다.
네, 네,
그러면 부적격자로 통보를 받은 날부터 그 날부터 삼 개월 이내에 처분을 해야 됩니다.
네, 네,
자, 그게 원칙인데 지금 실장님께서는 다른 방법이 있냐?
네,
뭐 이 얘기입니까?
네, 네, 네. 처분, 처분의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가 궁금.
자, 지금 얘기했지만 주택을 멸실시켜도 괜찮아요.
네, 네.
자, 멸실을 시키는 방법이 있고 용도를 변경, 상가라든지 다른 걸로 변경하는 방법도 있겠죠.
멸실. 네. 변경, 네, 네, 네.
네. 자, 이런, 자, 이런 방법이 되면 주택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판매를 하거나, 네, 네,
네. 삼 개월 이내에, 그것도 삼 개월 이내에 해야 됩니다.
네, 네.
예, 그렇게 하면 가능합니다. 청약 받는데, 예, 부적격자에서 이제, 어, 구제가 되는 거죠.
어, 그 다른 방법은 없죠.
그 이상 다른 방법이 어디 있을까요? <laughs> 그 이상. 그 이상 뭐 어디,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저보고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예. 다른 방법은 그 지분을 저한테 넘겨주시는 방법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도, 네. <laughs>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좋은 방법이네요.
<laughs> 우리가 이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 또 이렇게라도 웃고 살아야죠. 그죠?
네, 네.
예. 예. 자, 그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이 맞습니다. 이 청약을 내가 갑자기 주택이 없, 없었고 청약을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어, 그 뭐 부모님 중에 소유하고 계셨던 그 주택이 나한테 지분으로 날라왔다. 예, 그러면은 바로 부적격자로 통보받은 날부터 삼 개월 이내에 처분을 하면 됩니다. 다른 방법은 주택을 멸실시키거나 용도를 상가라든지 주택이 아닌 걸로 변경시키면 됩니다. 그것도 삼 개월 이내에 통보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어, 하면 되면 어, 바로 어, 청약에서 구제가 된다. 아, 이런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